하겠습니다. 인사도 안 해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이 나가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나가라고 지금. 영업하게 나가라고 지금 목소리 들리죠? 영업하게 나가라고 지금, 예, 영업하게 나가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주간 윤석열 시장에 방문했습니다. 시장 들어온 지 십 분도 안 돼서 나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차 타고 집에 갔다고 합니다. 연설도 없이. 자, 지금 깜짝 놀란 표정이죠. 자, 이때 사람들, 수행원들 표정을 보십시오. 후보님 나가 나가 우리 영업해야 돼. 이때 윤석열 표정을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깜짝 놀란 눈빛으로 윤석열이 주먹을 뭔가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자, 이렇게 뚫어져라 보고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나. 자, 김병민은 옆에 그 나가 나가 하는 장사꾼을 보는 것 같고요. 다들 보면 눈빛이 윤석열을, 윤석열이 어떤 행동을 하나. 그래서 지금 제지를 해야지 이 표정인 것 같아요. 자, 수행원도, 자, 수-, 이제 윤석열이 가자 가자. 그래서 돌아갈 때 수행원 눈빛을 보십시오. 레이저 나갑니다. 나가 나가 영업하게 나가라고 말한 장사꾼을 쳐다보는 눈빛이죠. 뭐 다 쳐다보고 갑니다. 이제. 예, 레이저 한 방씩 쏴주고 가고 있습니다.